선생님!
어서 와, 어서 와.
오늘 오신다는 얘기 듣고, 네, 진짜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 마음 알아주셔서 너무나 진짜 영광스러운 인연이었던 것 같아요.
와, 그래, 그래.
네.
아이고, 뭘 쭉 이제 해야지, 쭉.
또 그 슈올즈 광고 모델 하시잖아요.
응, 그렇지. 야, 이거 신고 있어. 오늘 너 신고 왔잖아. 평상시에는 이것만 신고 다녀. 너무너무 편해.
아니, 그래서 저는 그래도 선생님이 뭐 다른 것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을 위한 거를 제가 또 하나를 준비를 해봤는데.
응. 나 주려고 지금 들고 온 거야?
네, 네.
어머머, 웬일이니.
짜란짠, 짜라라라라,
오, 야, 언박싱. 짜잔, 짠, 짜잔.
짜라라라라, 짜라라라라 드리는데 괜찮으세요?
오, 아, 이거 이쁘다, 이거. 이건 또 다른 디자인이다, 그지?
네.
여기 지퍼로 되어 있어가지고 신고 받기 편하겠다. 이 디자인 좋다, 이거.
네.
이거 지퍼 있어서.
그쵸. 괜찮으세요?
그래, 근데 이거 벌써 이거 봐.
이게 뭐예요?
진동 느껴지지?
어? 어?
너 이거 모르고 신었어?
네.
아, 진동이 느껴지잖아.
우와.
이 진동이 1초에 30회인가 이렇게 뭐 진동 온대. 그래서 이 신발 처음 신었을 때 자꾸 이렇게 이렇게 걷게 되더라고.
네. 네.
이게 그 충격을 흡수해서 관절에 물이 가는 걸 완화해준대.
네.
신어볼까?
네.
예쁘다. 그치?
네.
평소에는 불편해도 우리가 무대에서는 왜 예쁜 신발을 신게 되잖아.
네. 네. 네.
높고 막 이쁘고 그거 진짜 불편하잖아.
네.
근데 평상시에는 그래서 이렇게 편하고 그런 신발이 좋아. 좋다, 좋다.
근데 지금 잘 어울리세요, 선생님.
응, 응.
보시면.
이것도 편하다, 진짜.
오.
고마워. 잘 신을게.
네.
이거 신을 때마다 너 생각해야겠다. 마이진, 이 준 선물 생각할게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알겠어. 오늘 잘해. 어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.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.
그래.